안녕하세요. 10월 27일 아침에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사사기 20장 1절에서 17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지난 금요일에 있었던 사건이 이어지는 장면입니다. 오늘 장면은 지난 주 금요일에 끔찍한 일을 당한 사람이 있습니다. 레위 사람과 그의 첩인데요. 기브아 땅에 방문하러 가서 어느 한 집에 이제 묵고 있었는데 기브아 땅 불량배들이 그 집에 와가지고 폭행한, 성폭행과 겸해서 굉장히 큰 폭행을 저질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침이 됐을 때 그의 첩이 죽어버렸어요. 그래서 이 레위인은 화도 많이 났겠죠. 그래서 이 자기 부인, 이 첩을 12토막을 내서 각 지파로 보냅니다. 굉장히 끔찍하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미스바로 다 모입니다. 각 지파의 모든 지도자들, 하나님의 백성이 모인다는 그곳에 다 모였고 보병도 40만 명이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많은 사람과 군인들이 모였어요. 그래서 이 사람은 묻습니다. 이제 내가 기브아 땅에 방문해서 이러한 일들이 일어났다. 이거에 대한 대책을 좀 내놔달라. 이런 이야기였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일어나서 우리는 한 사람도 집으로 돌아가지 않고 기브아 사람들에게 이렇게 하겠다 하면서 식량 보급도 끊고 그들을 처벌하겠다라고 이야기하면서 굳게 하나같이 굳게 뭉쳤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베냐민 지파는 제외입니다. 기브아 땅에 있는 사람들과 베냐민 사람들은 다 같이 이 말을 들었겠죠. 미스바로 모인다는 말도 들었을 테고 그 시신의 한 토막도 받았을 테니까 말이죠. 근데 베냐민은 이 연합한 이스라엘 군대를 보면서 그들에게 용서를 구하지 않고 오히려 대항하여 싸우려고 합니다. 특별히 뽑은 700명의 군사, 이 사람들은 왼손잡이인데 돌을 던져도 머리카락을 맞힐 수 있는 아주 훈련된 700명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26,000명의 칼을 쓰는 자. 그런데요, 이스라엘 연합군은 40만 명이며 그들은 잘 훈련된 군인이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들이 이제 싸울 채비를 하고 있는 거죠.
이 장면을 보면 결국은 누군가는 승리하고 누군가는 패배하겠죠. 근데 여기에서 이스라엘 연합군 차원에서 이렇게 군대를 모으고 그들을 처벌하겠다라고 마음을 먹지 말고 그들에게 뭔가 이렇게 왜 그랬는지, 어떻게 우리가 이것을 평화롭게 해결할 수 있을지 물어봤더라면 이렇게 서로 긴장감 있는 상황을 만들지 않았을 수도 있겠다 싶었습니다. 그렇게 되면 새로운 대책안들을 내놓고 대화하면서 처벌할 사람은 처벌하고 또 이것들을 회복하기 위해서 무엇을 할지 고민할 수도 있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서로 힘겨루기 그런 모드로 들어가 버린 거죠. 대화가 아니라 힘겨루기가 돼버렸습니다. 좀 많은 아쉬움을 주는 그런 장면입니다. 우리가 살아갈 때 가정에서든 뭐 회사에서든 이런 일들이 발생하리라고 생각합니다. 누군가 뭔가 실수를 했어요. 그러면 왜 실수를 했고 이것을 회복하기 위해서 우리가 다 같이 공동체 안에서 어떻게 하면 이것들을 보완할 수 있을지에 대한 대화를 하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그렇지 않고 뭔가 실수하고 잘못한 일이 있었을 때 그것을 지적하고 그것을 무조건 뭐 처벌해야 된다는 그런 생각으로 그것들에 접근하게 되면 결국은 서로의 맘만 상합니다. 그래서 다 흔들려 버려요. 모든 것이. 결국은 그 사람도 실수를 보완하기보다 실수를 지적한 사람에 대해서 더 악감정을 갖고 이것들을 더 나은 방향으로 가져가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일들이 발생했을 때 좀 더 그 뭔가 분노의 마음을 내려놓고 그 사람과 어떻게 하면 이전처럼 더 좋아질 수 있을지에 대한 마음들을 가져보면 좋겠다 싶습니다. 그러면 이 일이 일어난 이유가 사실은 그 기브아 사람들의 욕망 때문이거든요. 어찌 보면 그것들을 제거하는 작업들, 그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서는 작업들이 이루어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일상에서도 진짜 원인을 찾아야 됩니다. 현상으로 드러난 그 어떠한 실수의 일, 그거 하나 가지고 그를 처벌하겠다, 그게 아니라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던 그 사람들의 입장을 들어보고 그것들을 완화시키고 회복할 수 있는 방향들을 고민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 살아가시면서 또 우리 일상 속에서 그런 일들이 일어날 가능성이 참 많습니다. 그때에 지적하고 짜증내고 화내고 남 탓하고 그것보다 왜 일이 일어난지 먼저 대화를 한번 걸어보시고 거기에서 회복되는 기쁨들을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을 시작으로 뭔가의 분노를 쌓기보다 좀 더 회복과 평화를 이루어가는 일들이 더 많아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주님 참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을 어떻게 만들어 가야 할까요? 분노가 치밀어 오른다고 그것들을 다 퍼내면서 서로 부딪히면서 싸울 것이 아니라 싸워서 이기는 구도가 아닌 대화로 평화를 만들어가는 구도로 만들면서 우리의 삶을 평화로 이끌어갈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이 그래서 더욱더 하나님과 화평을 이루어가고 그 안에서의 기쁨과 행복을 누릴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